50세에서 70세 사이 갑자기 노화가 더욱 빨라지는 이유. 궁금하시죠? 그 이유는 딱 세 가지입니다. 화면 두 번 톡톡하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세요. 여러분의 건강이 저의 보람이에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함께 건강하게 걸어가요. 첫째, 호르몬 급감입니다. 테스토스테론, 에스트로겐이 빠르게 감소하고 세포 재생, 수면, 기력, 면역력이 한꺼번에 무너집니다. 해결 방법은 수면 관리와 스트레스 조절, 그리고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둘째, 근육량 감소입니다. 50대 이후 근육이 매년 1에서 2%, 근력은 3에서 4%씩 감소합니다. 움직임 감소로 대사가 저하되고 지방이 증가하여 통증이 증가합니다. 근육 감소가 체력, 혈당, 체지방, 관절까지 악화시키며 급속 노화를 유발합니다. 해결 방법은 근력 운동 주 2에서 3회, 그리고 단백질 충분히 먹기입니다. 셋째, 만성 염증과 대사저하입니다. 수면 부족, 뱃살, 혈당 문제들이 염증을 키워 노화를 가속합니다. 해결 방법은 걷기 7,000보 이상, 가공식품 줄이기, 오메가3 비타민 D 보충입니다. 급속 노화는 막을 수 있습니다. 작은 습관만 바꿔도 몸은 다시 좋아집니다. 지금부터 시작해보세요. 충분합니다.